스페이스X의 아이피오가 내년부터 진행된다는 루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머스크가 공개 상장을 피하는 느낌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에 그의 발언을 보면 스페이스X의 위성 인터넷 서비스인 스타링크가 안정적이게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고려를 하겠다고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스페이스X는 굳이 상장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압력을 신경 쓰면서 운영하는 것보단 이 사기업으로 운영하는 게 혁신에 더 유리하다고 얘기를 했죠. 그러나 최근 느낌이 좀 달라졌습니다. 테슬라 주주총회에서도 스페이스X의 상장 힌트를 주면서 이러면서 이제 더블유에스제이에서도 스페이스X의 이천이십육 년 아이피오 루머에 대해서 보도를 했죠. 아무래도 이 스페이스X 상장에 비관적이었던 머스크가 좀 마음을 바꾼 것 같습니다. 머스크가 이천이십 년 얘기를 했던 이 스타링크의 안정적인 성장성 달성된 것으로 보이고요. 투자자들의 간섭으로 혁신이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이유로 상장을 미뤄왔지만 스타링크의 안정적인 매출이 뒷받쳐 주니까 이 월스트리트나 투자자의 간섭을 받아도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으로 들립니다. 또 이런 간섭을 감수하고서라도 대규모로 자금 조달을 해서 화성 계획을 가속화시키는 게 더 낫다고 판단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아크인베스트에서 지난 유월에 했었던 이 스페이스X valuation을 다시 한번 공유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valuation에서 한 가지 빼먹은 것이 있다면서 일론 머스크가 추가 코멘트를 남겨주는데요. 궤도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위성을 올리는 것을 넘어 달 기지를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유월에 이 아크인베스트의 valuation을 보시면 스페이스X 모델링을 꽤나 디테일하게 해주었습니다. 이천사십 년까지의 모델링이고 정말 독특한 점이 이 초록색은 지구 부문의 가치평가, 그리고 빨간색은 화성 부문의 가치평가인데요. 이제 스페이스X는 화성 식민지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 기업이죠. 그 목표를 위해 현재 벌고 있는 매출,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가 자사 스타링크 인터넷 서비스, 그리고 고객들의 payload를 궤도로 올려주는 수송 서비스가 대표적일 텐데, 이 초록색 부분은 스페이스X가 지구에서 벌어들이는 이 EBITDA 예상치의 multiple을 반영해서 가치 평가를 했다고 하고요. 빨간색 부분은 스페이스X가 따로 화성 식민지화를 위해서 쟁여놓을 현금, 또 이제 자산을 바탕으로 피비알로 가치 평가를 한 모델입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이천삼십 년까지는 베이스 케이스 이 점 오조 달러, 지금의 아마존 정도 덩치를 보고 있는 것이고요. 이천사십 년까지는 약 십이 점 팔조 달러의 가치 평가를 받을 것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제 보시면 이천삼십삼 년부터 빨간색 부분이 조금씩 많아지면서 삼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상승하는 게 보이는데요. 아크인베스트의 이 모델링에 따르면 스타링크 위성군집 구축 완료 시점을 삼십오 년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때부터 본격적이게 화성 식민지화를 위한 투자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비즈니스 모델을 보시면 그림이 좀 더 확 와닿는데, 이 스타링크 위성 군집 구축이 완료되었느냐라는 질문에 만약 안 되어 있다라는 답이 나온다면 로켓이랑 위성을 더 제작하고 스타링크를 더 띄어서 구독자들을 늘린 다음 현금 창출을 하는 것이죠. 그 와중 매출의 일정 부분은 화성 알앤디 쪽으로 현금을 투입하는 겁니다. 이제 화성에 가기 위해선 해결되어야 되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궤도상에서 연료를 주입하는 공중 재급유를 통해 스타쉽의 연료를 채울 수 있어야 되고요. 또 이후 화성 대기권 진입과 착륙 문제도 해결을 해야 됩니다.
이 대기가 지구랑은 달라서 마찰열을 견뎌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장면이 이십일 년 삼월에 이미 완료한 테스트죠. 몇 년 후면 화성에서도 이런 장면을 저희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구개발에 계속 돈을 투입하는 이 사이클을 계속 반복을 한다는 거죠. 언제까지? 위성 군집이 완료될 때까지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완료가 된다면 그 다음은 간단해지는 거죠. 위성 군집을 관리, 유지하고 현금 창출한 후에 화성 프로젝트에 올인하는 시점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크인베스트에선 이 시점을 삼십오 년 정도로 보고 있는 것이죠. 이천삼십오 년부터는 이제 화성에 올인하는 시점입니다. 테슬라 옵티머스와 필요 자재들을 화성으로 보내서 식민지화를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때부터 화성에서 건설되는 자재들과 인프라는 스페이스X의 장부 가치에 반영해서 모델링을 해줘야 된다는 논리인 것이죠. 아, 잠깐 생각해보면 정말 이상한 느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다른 행성에 있는 물자들을 비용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자산으로 잡아서 모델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정말 공상과학 같은 얘기긴 한데 십 년, 십오 년 정도 후면 진짜 일어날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때 시장은 스페이스X에 얼마의 장부가치 multiple을 주게 될지도 궁금한데요. 지구에서 적용되는 것과는 또 다른 스케일의 좀 단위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참고로 여기 나온 이 valuation은 화성의 장부가치 multiple을 아무런 프리미엄 없이 그냥 한 배수를 줬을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스페이스X의 현재 계획으로는 지구와 화성이 가까워지는 궤도 주기인 이십육 년을 첫 시작으로 이십팔 년에서 이십구 년쯤에 스타쉽 이십 기를 발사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화성의 본격적인 식민지화가 시작되는 것이고 자연스럽게 화성의 장부 가치가 반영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에 대해 머스크가 어제 코멘트를 남겨줬습니다. 아크가 주장하는 이 가장 중요한 단계죠. 그러니까 이 화성 식민지화까지의 중간 단계, 스타링크의 현금 창출에 있어서 하나 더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바로 달에서 제작되는 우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위성을 얘기를 하는데요. 달에서 직접 자원을 채취해서 에이아이 위성을 만들고 이걸 궤도에 바로 뿌려준다는 겁니다. 이 달의 중력이 지구의 육분의 일 수준이라서 로켓이 아니라 레일건으로 이렇게 위성을 궤도로 쏴주면 위성을 충분히 띄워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테슬라의 엄청난 fanboy인데 그런 저도 이 이야기는 처음 읽자마자 너무 터무니없는 얘기 아닌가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었습니다. 솔직히 달에 공장을 짓고 뭐 레일건으로 위성을 쏘아 올린다고 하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오히려 이게 현실적인 해결책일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일단 공감되시기 위해선 이성적으로 좀 받아들여지기는 힘들지만 한 가지 전제가 좀 동의되어야 됩니다. 바로 앞으로 인간이 필요로 하는 연산 총량이 상상력을 아득히 뛰어넘는다라는 전제인데요. 제가 이제 엔비디아가 아무리 티피유가 어떻고 뭐 중국 에이아이 칩이 어떻다고 해도 아직도 엔비디아 주식을 팔지 않고 있는 이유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필요로 하는 이 연상력이 상상력을 초월한다는 생각 때문에 엔비디아의 수요가 계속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자, 인간이 필요로 하는 연산 총량이 상상력을 아득히 뛰어넘는다. 만약에 이 전제가 사실이라면 판을 새로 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머스크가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것인데요. 왜냐하면 지구는 이 수요를 절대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첫 번째가 에너지입니다. 이건 뭐 이천이십삼 년부터 저커버그, 베조스, 머스크를 포함해서 빅테크 수장들이 계속해서 얘기했던 부분이고, 일단 지구에 전기가 없다는 것이죠. 화석연료도 고갈되고 있고 태양광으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엑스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일 점 일 기가와트급이라고 가장 거대한 규모의 데이터 센터라고 얘기되고 있는데, 머스크의 이 포스트를 보시면 백 기가와트는 물론이고요, 백 테라와트 단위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참고로 일본 국가 전체의 이천이십사 년 여름 피크치가 백오십칠 점 육 기가와트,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은 백오십구 점 이 기가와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탈지구급 에너지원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지구에서 전기를 찾을 게 아니라 궤도로 올라가서 태양광 에너지로 이 전력을 감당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궤도로 위성을 쏴 올려주기엔 로켓 비용이 너무 비싸다는 것이죠. 지금 백 기가와트급의 에이아이 위성 클러스터를 구축하려면 백 킬로와트짜리 연상량의 위성 최소 백만 대가 궤도로 올라가야 되는데, 가장 최근인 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 이 궤도에 있는 스타링크 대수를 보시면 이제야 구천구십삼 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 스페이스X가 십구 년도부터 육십 기의 위성을 시작으로 스타링크 위성 군집을 구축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육 년이 지나서 연에 이천 대 정도를 쏘아 올릴 수 있는 역량이 갖춰진 건데, 물론 이천 대도 엄청난 양이지만 백만 기는 정말 그 이상의 영역인 것이죠. 이걸 매번 중력을 거스르면서 지구에서 로켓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달에서 하는 게 장기적으로 합리적이다라는 그런 논리의 흐름인 것입니다. 적어도 지금 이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예상하는 이천삼십 년 데이터 센터 전력 사용량이 수백 기가와트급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머스크가 얘기하는 백 기가와트가 그렇게 비현실적인 얘기도 아니죠. 그래서 지금 머스크는 달에 위성 제조기지를 구축하겠다는 이런 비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달의 우주기지를 구축하는 나사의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일정으로는 이십칠 년에 처음으로 스페이스X의 스타쉽이 달에 착륙을 합니다. 이때 나사의 아르테미스 관련 인프라도 가져가겠지만 머스크가 분명히 이 달 위성 제조 공장 인프라 화물도 같이 가져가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거기엔 당연히 옵티머스도 같이 탑재가 되겠죠. 사 년 만에 이렇게 진화한 옵티머스인데 지금으로부터 이제 뭐 이, 삼 년 후인 이십칠 년에 잘하면 임무 수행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역량은 갖춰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적어도 원격 조종으로의 조종은 가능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물론 하나하나 세부적이게 원격 조정하는 방식이 아닐 겁니다. 달과 지구 간의 거리가 삼십만 킬로미터가 넘어서 스타링크 위성 인터넷으로도 이 초 정도의 지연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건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명령 기반의 감독형 원격 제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이런 식인 거죠. 이제 인간이 저기 있는 바위를 집어서 뭐 A 지점으로 가라는 식의 텍스트 베이스 명령어를 넣으면 달에 있는 옵티머스가 추론을 통해서 임무를 수행하는 방식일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전체적인 상황만 모니터링하면서 계속 명령을 인풋해주면 되는 것이겠죠. 자, 남보다 항상 앞서서 생각하는 머스크는 에이아이 시대의 최대 병목인 에너지를 저궤도의 위성으로 해결할 생각을 했고, 이제 이 위성으로 해결을 하다 보니까 로켓 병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거를 달 위성 공장으로 해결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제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지속 가능한 풍족을 실현시키기 위해선 압도적인 에이아이 컴퓨팅이 필수적일 텐데 이걸 스페이스X라는 우주 인프라 그리고 엑스에이아이의 에이아이 모델로 뒷받침해주면서 나아가려는 모습인 것 같죠. 지금 일단 확실하게 우주 데이터 센터에 관심을 보인 빅테크 기업 중 총 네 개 기업, 이 기업들 중 유일하게 발사체, 위성, 태양광, 배터리, 자체 칩, 에이아이 모델 그리고 이 모든 인프라를 활용해 끝단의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는 최종 상품을 가지고 있는 것은 머스크 엔터프라이즈가 유일해 보입니다.